자, 보시면 비가 낮에 굉장히 많이 왔는데 흙물 시야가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바닥이 다 젖었는데 지금 밤에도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코난입니다.
안녕하세요, 월산이 오리발입니다.
안녕하세요. See again 다시 바다로입니다.
<laughs> 자, 오늘 버디 두 분하고 해서 평소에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못 들어갔던 포인트인데 비가 올 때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이 숨겨뒀던 포인트를 다시 바다로님 초청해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물 혹시 해보셨나요?
아니요, 처음입니다, 오늘.
아, 민물 처음이에요? 아, 여기 동생은 늘 같이 다녔는데 새로운 뉴페이스 버디분하고 같이 해서 안전하게 재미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재밌게 한번 같이 가시죠.
예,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자, 저기 물속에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
출발 출발.
출발. 아, 비 내리는 봐.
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고기들이 안 나왔나 봐요. 거의 못 잡고 그냥 메기 조금 잡았습니다. 요거 집에 가서 아버지랑 뭐 먹던가 아니면은 뭐 하나 안주거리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비가 계속 와요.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어제 이렇게 잡았습니다. 메기 아직도 살아있어. 아침인데, 다음날 아침인데 살았습니다.
오늘 살았네.
예, 요거 손질해가지고 메기 저기 뭐야 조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고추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아, 고추 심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무리할 때가 됐어요. 근데 비가 와서 지금, 비가 와도 주말밖에 저희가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어머니 혼자 다 하려면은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이거를 빨리 나머지 고추를 따고 말뚝을 빼야 돼요.
나도 빼고 고추 저기 저기 뭐야 마늘 심어야지 또.
예. 여기다
여기다 그래 저기 마늘 안 심으면 그냥
저희 집 밭은 1년 내내 쉬는 시간이 없어요. 요거 다 하고 여기다가 이제 마늘 심는다고 하십니다. 비가 와서 빨리 해야겠네요.
빨리 씻다.
예. 고추 따고 뭐 정리하고 하냐고 한 1시간 반? 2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. 아, 또 여기다가는 밭을 갈고 아버지가 이제 마늘 심는다고 하니까 또 마늘 심을 때 또 와야 될 것 같아요. 올해 요 배추 상태, 저희 집뿐만 아니라 뭐 다른 데도 다 똑같다는데 배추 상태는 되게 안 좋아요. 가을에 비가 많이 와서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무는 보기에는 잘 된 것 같은데, 무도 근데 속으로 썼기 때문에 봐야 돼요.
비가
오. 어머니표 쏘가리 메기찜.
맛은 있는데.
오늘의 밥상입니다. 부모님 집에 왔고요. 이거 어머니가 하셨어요. 쏘가리 메기찜 하고 이렇게 밑반찬. 귤은 왜 꺼내는 거예요 여기다?
먹으면
겉절이 일단.
그 더덕해.
와. 드셔보세요.
응.
간이 뱄나 모르겠다.
그러게. 너 줘? 너 쏘가리
나도 쏘가리. <laughs> 메기 말고 난.
나도 메기는 뭐.
형도 쏘가리 먹어. 와우.
담배했어요?
괜찮은데?
와.
맛있는데? 안 좋아.
난 메기 먹어야지.
메기가 살이 부드럽지.
음.
메기 형이 다 먹어.
짜지도 않고 맛있게 됐나 봐.
어우, 손이 떨려 지금.
응.
맛있다.
맛이 괜찮아. 국물
음.
연해서 부드러운 조금.
음.
아, 오전 내내 이랬더니 손이 떨려요 지금. 어우. 쏘가리 흰 속살 딱 해서, 아, 이렇게 해서. 손 떨리는 거 봐.
맛있네. 쏘가리가 맛있다.
매운탕이랑 또 별미네요. 아버지는 추수철이라 다른데 그 추수하는 거 그거 보러 가셨어요.
정신 잡수 혼자서.
제가 하면 이 맛이 안 나요.
화장실 좀 줘봐.
잘됐다. 잘못 찍었다. 그래.
응?
잘못 찍었어.
<clears throat> 메기 흉내 안 나?
안나. 맛있어.
손질을 잘했습니다.
야, 이거 처음 먹는 거예요, 올해. 매운탕만 끓여 먹었지?
메기찜이 아니 저 쏘가리찜이 맛있다 그러더니 진짜 맛있어.
응.
살이 저거잖아요. 살찌잖아.
이거 국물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는데요? 이렇게 해서 국물 약간 적셔서 여기다 국물에다가 이렇게 해서.
아, 무가 싱겁네. 적절하게 있네.
아, 무가?
음.
무는 간이 덜 뱄나 보다.
음. 반면 맛있겠다.
감자 넣었어?
아니 뭐.
야, 잘 뜯긴다.
아주 홀랑홀랑 내리는.
허.
쪽쪽 내리네.
만에 나는 것처럼 이렇게 먹네.
싹 나와 이게. 원래 식초도 좀 들어가야 되는데.
어?
식초.
왜?
미영 조금 비린내면은 이거 안 넣지.
아, 국물이 맛있어요. 그래서 밥 해서.
이렇게.
그래, 그래.
아니, 엄마 자꾸 그, 아, 형.
됐어. 응.
형이 반찬이.
어.
나는 나 먹으라 그런 줄 알았는데 형 먹는 거야.
<laughs> 너 팔이 놀잖아.
이건 뭐죠?
응.
어?
매우 괜찮아.
아버지 거 좀 남겨놓고. 아버지 좋아하시나?
쏘가리 한번 됐어.
나 무 좀 줘.
무가 아직 안 익었으니까.
좀만 줘 그냥.
응. 우주형님?
간이 들 밴 거야? 안 익은 거야?
간이 들배서 간이.
간이?
응.
뭐가 크니까.
응.
그러니까.
와.
무침에 물 여기 있죠. 빼다가.
와. 와우. 무 되게 뜨겁네.
짭짤해지는데 이제.
응. 아, 근데 무가 들배서 무가 먹어요.
괜찮은데?
괜찮아?
괜찮아 이거. 응.
눈물 나요. 아, 국물에 밥 비벼 먹는 게 맛있어요. 감자전도 맛있겠는데요?
응.
간 다 뱄어. 뭐.
어, 배불러. 아까 그렇게 배고프더니.
어우.
어머니가 카메라 돌아가면 이제 불편해서 식사를 좀 잘 못하시니까 <laughs> 방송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맛있었어요.
맛있어.
예, 물고기가 좋은 것도 있지만 어머니가 저희 양념을 잘 하셔가지고 아, 오랜만이 아니라 거의 두 번째인가 먹는 것 같아요. 예, 맨날 매운탕으로만 끓여 먹었는데 가을 되니까 쏘가리가 찰지고 깨끗한 물에서 잡아서 그런지, 예, 맛있어요.
쫀득쫀득하네.
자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흙내가 전혀 안 나고 맛있어. 메기가 아주 부드럽고 손질을 잘했네.
메기요? 이게 수온이 차지니까.
쫀득쫀득하네.
예. 이건 메기잖아요. 쏘가리가 아니라.
메기야.
살도 많아요. 오, 살 봐.
살이 이렇게 많아요.
맛있으면 됐죠 뭐. <laughs>
맛있어 아주.